음, 서로 잘 졌네. 옛날에 의성역은 없어졌나? 음. 옛날에 구역으로 들어갔나?
예, 이 실장님, 사무차는 같이 가지요.
네네.
네.
문자 전달드렸습니다. 카톡도 보내드렸고요. 여러 여러 방법 없어요.
신랑도 아홉 시 일 분밖에 없는데 이거 지금 와이파이가 안 돼. 지금 다 떴어.
왜?
음, 자기 거랑 공유할 수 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이드를 맡게 된 박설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같이 이제 이동을 할 거고요. 우선 저희 앞에 기사님이 안전운전 해달라고 좀 저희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운전해 주실 거니까 안전운전 해달라는 의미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의성에만 차량이 벌써 좀 네 대나 와가지고 조금 복잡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삼 호차랑 사 호차 같이 이동을 할 거고요. 저희 아까 문자 대표자님들한테 다 보내드렸는데 못 받으신 분 있으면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다 받으셨죠, 이제? 네, 아까 한 번 놓치셔가지고 제가 다시 추가해서 바-, 보내드렸는데 받으셨어요? 네. 우선은 저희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너무 오랫동안 기차 타고 왔잖아요. 밥을 먹어야죠. <laughs> 배고픕니다. 그래서 우선 도리원 전통시장으로 지금 저희 먼저 향할 겁니다. 그래서 도리원 전통시장은 아, 우선 저희 의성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의성은 분지 지역이에요. 그리고 지금 거의 인구가 예전에는 이십만이었었는데 이제 그만큼 전통시장도 활성화됐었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점점 인구 감소가 빠르게 진행돼서 오만 명 정도밖에 안 되세요. 그래서 되게 적죠. 그래서 엄청나게 초고령화 사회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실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이제 그리고 의성은 특산물 다들 아시죠? 의성 마늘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곳곳에서 의성 마늘을 보실 수 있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 그 도리원 전통시장으로 이제 향할 건데, 거기가 되게 소규모 전통시장이라 그렇게까지 막 큰 규모는 아니라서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이제 저희가 지역 관광이랑 지역 경제를 이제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지원도 받고 이런 거라 이제 가시면 식사 맛있게 하시면 되시고요. 어, 뭐 의성 마늘은 다들 아시다시피 뭐 되게 풍미하고 향이 좋아가지고 이게 이제 되게 잘 어우러져서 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매운맛하고 단맛이 되게 잘 어우러진다라고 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뭐 마늘 사실 분은 사셔도 되고 <laughs> 아, 아니시면 뭐 마늘 관련된 음식들 식품이 많아요. 거기서. 그래서 식사도 보니까 짜장면에 나, 마늘 구운 마늘 올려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뭐 돈가스 만드는 거에 마늘 넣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마늘을 식품으로 한 게 많으니까 한번 의성에 왔으니까 또 그 별미를 한번 드셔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드셔보시고, 저희는 다음 탑승이 어, 다음 탑승이 조문국 박물관으로 향할 건데 식사하시고 나서, 그래서 식, 어, 시간은 두 시 이십 분까지 탑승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네, 몇 시라고요? 아, 이렇게 여러 번 얘기해도 꼭 이제 안 지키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릴 거예요. 두 시 이십 분까지 다시 탑승해 주시면 되세요. 하차하신 곳으로 해서 다시 탑승. 두 시 이십 분이요. 잊지 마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조금 쉬면서 갈게요. 네. 정수기가 있는 버스를 처음 타네.
어, 손에는 그래요.
그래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컵이 없어요? 나 있는데? 안 나와. 선생님 컵이 안 나와요.
아,
고장났나?
이렇게 이렇게 사면
손 넣어서 뺐는데 안 나와.
그래요.
상호를 얘기가 아까 그래서 말씀드린 게 마늘 관련된 음식이 이제 다 들어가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짜장면에 이제 마늘을 위에 올려주는 거니까.
들어가.
그래서 지금 거의 마늘만 음식이면서 돈가스에도 이제 그렇게
이런 그대로 들어가야
예.
음.
그래요.
가장
이거 그렇네. 우리 완전
네.
초보라는
우리 가야겠는데
누굴까요?
음.
네. 아니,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게 없으니까 우리 물로 차 있어. 아니, 물로 차라도 나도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거 시간에 그 이렇게.
아, 마늘 파도 마늘 마늘 생겨 마늘.
다 마늘을
아이, 그래 쉽지.
비전으로.
아,
너무 좋아.
맞지?
이전으로.
매일매일 해야 돼.
다음이라고 그래.